안녕하세요, 모닝입니다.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 저도 첫 출입을 나왔고요. 오늘은 <laughs> 첫 출입 나와서 두 번째 날이에요. 어제 픽업하고 정신이 없었어요. 그 이야기도 조금 하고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이방인의 삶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 이제 곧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닝입니다. 예, 오늘 제목에 이방인의 삶 옆에 전화위복이라는 단어가 붙었죠. 예, 새해에 뭐든지 새로 시작한다는 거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예, 첫걸음을 어떻게 내딛냐에 따라서 그 뭐죠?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진다고 그래야 되나요? 예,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묵묵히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처음 시작이 어땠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 예. 트럭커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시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지금 같은 불경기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이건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예. 아무튼 감이고 느낌이고 그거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고요. 먼저 어제 이제 첫 출입을 나왔습니다. 예, 첫 출입. 첫 출입의 오다는 플로리다 가는 거예요. 플로리다. 예, 구엘프에서 픽업해서 플로리다의 Sunday delivery를 하고 거기서 다시 노스캐롤라이나까지 empty로 500마일 올라와서 거기서 픽업해서 들어오는 일이었습니다. 예, Sunday 픽업도 가능하고 그런 스케줄로 어제 일을 오후에 나왔죠. 나왔는데 어씨 reject을 먹었어요. Reject을 먹은 이유는 그림도 잠깐 나갈 수도 있지만 트레일러가 완전히 밀폐된 트레일러가 있는가 반면에 어떤 트레일러는 쪽문이 달렸어요. 조그만 문, 예, 공기를 통하게 할 수 있는 조그만 문이 달리고 또 어떤 트레일러는 아예 그냥 문은 없지만은 비는 안 들어치고 바람이 이렇게 송풍이 되도록, 통풍이 되도록 이렇게 해놓는 트레일러들이 있죠. 예. 인포메이션 전달이 잘못됐는지, 회사에서도 연락받은 건 없고 customer한테 가서 한 1시간 대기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shipper가 짐을 실어주려고 나왔다가 갑자기 뭐 없냐고 물어보더니 뭔가 했더니 통풍구가 없냐는 거예요. 근데 저희 회사 트레일러는 전부 다 밀폐거든요. 밀폐형입니다. 밀폐형.
그래서 없다고 그러니까 실어줄 수 없다는 거예요. 야, 도대체 너네 product이 뭐냐? 그랬더니 쌀국수래요. 쌀국수. 쌀국수, noodle. 예. 가스가 나온다네, 가스가. 야, 나도 트럭을 오래 했지만 진짜 살다 살다가 그래서 North America에 그런 룰이 좀 있는 거는 맞아요. 가스가 차면 폭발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근데 웬만해서 dry van은 밀폐되지 않기 때문에 공기가 통해요. 근데 실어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 연락을 했죠. 그러니까 이제 회사의 트레일러가 1차적이다 보니까 다른 트레일러들은 다 다른 차들이 차고 있고 또 그런 트레일러를 갖추지 못해서 load가 cancel이 났어요. cancel이 나서 layover 150불에 이제 왔다 갔다 마일리지 이제 해서 해주기로 얘기가 되고 회사 yard로 돌아오고 있는데, 한 시간 지났을 거예요. Yard로 돌아오고 있는데 마지막 연락을 하고 yard로 돌아가라. 그래서 이제, 새해 첫날부터 이 참 일이 역같이 꼬이는구나. 올 한 해도 농사 짓기가 쉽지 않겠구나라고 잠시 머릿속에 생각을 하는 와중에 또다시 new load가 날라왔어요. New load. 예. New load는 피터보로 북쪽에 있는 데 가서 짐을 실어서 텍사스 가는 거예요. 텍사스. 요게 웬 거야? 마일은 더 길어지고 보상받을 건 받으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온 거죠. 이 요즘 같은 불경기에. 어제 픽업을 해서 런던 온타리오 오니까 밤 12시야, 12시. 예. 그래서 자고 지금 내려오는데 이제 남은 거리는 한 1240마일 남은 거리를 남겨놓고 잤기 때문에 오늘하고 내일 가면 월요일날 아침에 delivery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네, delivery 하고 그다음에 또 어디로 가는지 얘기는 해줬는데 아직 결정된 게 아니라서 더 대박인 load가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고요. 다음 시간에 방송에 나가면은 이런 얘기들이 나갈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 보다시피 지금 눈이 와도 전혀 문제가 안 생기는 그런 날씨예요. 흐려요. 눈이 올 예비도 있고. 근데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에 큰 눈이 오기로 돼 있습니다. 예. 만약에 제가 플로리다를 갔으면은 아마 그 눈을 맞으면서 올라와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애팔래치안을 다시 넘어와야 되니까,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실으니까 다행인 게 그쪽을 피했다는 거죠. 예. 텍사스 갔다가 웨스트 쪽에서 오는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 눈구름 앞에 가고 있기 때문에. 예. 야, 새해부터 일이 또 열심히 또 잘 풀리는구나. 예. 새해 좋은 꿈을 꾼 것처럼 기분 좋은 마음으로 스타트를 시작했습니다.
자, 방송이 재미없으시는 분도 있고 요즘 많이들 뜨문뜨문 하지만은 바쁘신 분들도 많고요. 이 조그만 변두리 유튜버에 찾아주신 여러분한테 항상 감사드리면서 새해 또 열심히 달리면서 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방송 끝나면서 뒷부분에 이제 프랑스 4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올 한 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가정의 행복이 깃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 이어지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모닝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좀 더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낯선 땅에 왜 가가지고 쌩 고생하면서 다니는 이야기, 오늘은 이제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이제 한 이틀 지나니까 PD가 왔어요. 와가지고 이제 벌써 한국에서 만났던 몇 명들은 벌써 입소를 했고요. 이제 제가 들어갈 차례인데 또 알게 모르게 다른 나라에서 온 친구가 하나 있어요. 한국 사람인데 미국에서 온 친구예요. 제이모 씨라고 그럴게요. 저랑 동갑이었어요. 그 친구하고 입소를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가기 전에 이제 인터뷰도 좀 하고, 저한테 그래도 가족들한테 그래도 뭐라도 남기는 게 좋겠다 해서 몽마르트 언덕에 가서 인터뷰를 합니다. 예. 무슨 성당이지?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 기억이 갑자기 안 난다. 예, 그 성당이 바라보이는 앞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몽마르트 언덕에 있는 성당인데 지금 아래 이름하고 그림이 나갈 거예요. 거기서 인터뷰를 합니다. 아우, 지금 봐도 인터뷰 내용이 좀 창피해요. 창피한데 조금 편집해서, 예, 그 정도로 당시에는 촌스럽기도 하고 다급했고 그런 것 같아. 내 스스로 내 자신이 그냥 새로운 곳에 왔다는 거. 네, 너무 정신이 없었던 게 그 이빨, 예, 이빨이 치료가 안 된 상태였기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몽마르트 언덕에서 촬영을 하고 몇 군데를 알려주셔서 여기저기 가기 전에 구경이라는 걸 했죠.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은 군대를 두 번 가는 건데 군대 가기 전에, 예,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는 거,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렇다고 특별한 관광지를 돌아다니진 않았고 그냥 좀 구경만 했어요. 근데 하여튼 제가 살던 땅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또 재밌는 게 쓰리꾼 조심해라, 소매치기 조심해라. 근데 파리 지하철역에 다니는 소매치기들은 한국하고 달라요. 한국에서는 뭐 면도칼로 가방을 찢고 막 이렇게 하지 않는데, 여기 소매치기들은, 프랑스의 소매치기들은 유럽 대부분이 그렇지만, 예, 그냥 뺏어갑니다. 눈에 보이는 앞에서 그냥 거의 강탈 수준이에요. 강탈. 예, 걸리면 쏘리 그러고 가요. 예, 아무튼 뭐 그런 것도 겪어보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쪽에 난민으로 온 친구들이 그렇게 산다고 그러는데 난민이라는 단어를 그때 처음 들어봤어요. 처음. 그냥 뭐 선진국이니까 되게 텔레비에서 봐오던 잘 살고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지하철은 어둡고요. 그러니까는 벌써 가난한 사람들이 이용한다는 얘기겠죠. 물론 뭐 출퇴근을 편하게 하고 싶은 사람들도 이용은 하겠지만 아무튼 제가 보는 모습들은 한국의 지하철에 비해서 많이 어둡고 칙칙하고 그냥 좀 분위기가 좀 달랐어요. 다르고 의자도 불편하고 한국 지하철은 당시에는 의자에 뭐 옛날 무궁화호 뭐 새마을호 기차처럼 폭신폭신한 벤치 같은 그런 게 있었지만은 이쪽에는 그냥 지금으로 치면은 뭐 운동 경기장에 있는 플라스틱으로 만든 의자처럼 딱딱한 의자들이 지하철의 의자들이었어요. 하여튼 그리고 이제 뭔 놈의 벽에 낙서들이 많은지 뭐라고 하던데 또 생각 안 나요. 하여튼 그런 것도 많고 하여튼 갈아타고 하는 거는 한국에서 해봤잖아요. 지하철 노선도 보고 뭐 번호 보고 찾아가는 건 전문이었으니까. 하여튼 뭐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며칠 시간을 보내고요. 이제 가기 하루 전날 레스토랑도 아니고 그냥 노천 카페 같은 데 가서 점심 겸 저녁 식사를 하는데 피디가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시킬 걸 내가 뭐 알아야 시키지. 당시에 치킨 하나를 먹으면서 샐러드를 시켰어요. 샐러드를. 근데 난생 처음 보는 달짝지근한 소스에, 예, 그걸 먹으면서 풀떼기를 먹으면서 <laughs> 어우, 근데 빵은 무한정 제공해 준 거예요. 바게트는. 어, 뭐 나중에 알게 되겠지만 바게트가, 예, 한국으로 치면 주식입니다. 주식쌀. 예, 그 바게트 하고 나오는데 거위 간을 주는 거야, 한쪽에. 예, 거위 간을 발라 먹으면 이로 말할 수 없이 환상적인 맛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먹어도 그냥 맛있어. 왠지 모르지만 야, 내가 이것만 먹으면 살아갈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도 하고 맥주 이야기 잠깐 할까요? 그래서 맥주도 한잔 했는데 이빨은 아픈데, 내가 에어프랑스 비행기에서 처음 이 맥주를 먹고, 가끔 생각날 때 먹는 맥주, 프랑스만 얘기 생각하면 먹는 맥주, 크리네스버그라고, 숫자로 1664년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예. 불어 앙시시스 갓이라고, 예. 저는 항상 부르죠. 예. 숫자 읽은 거예요. 숫자 별거 아니에요. 예, 1, 2, 3, 4 같은 거예요. 예. 그 맥주를 먹고, 그 맛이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가끔 프랑스 생각나면은 마십니다. 예. 그 맥주를 마시면서 이렇게 참 즐거웠어요. 즐거우면서 야, 이제 이런 자유는 없어지는구나. 그래서 이제 외인 부대가 있는 외곽에 외인 부대 본부 쪽으로 이동을 하죠. 모병소로 갑니다. 모병소. 예. 물론 이제 먼저 간 친구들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모병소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하는지도 들었고, 또 물론 모병소에서 퇴짜 맞고 나온 친구들, 중간에 그만둔 친구들로 인해서 들은 얘기는 많아요. 거기다가 또 그 책에 나왔던 이야기도 들었고요.
폴드 노종의 모병소는 거의 모든 한국인 지원자가 거쳐가는 곳입니다. 지난 1년 동안 이 문을 들어섰던 한국의 젊은이가 모두 몇 명이었는지는 모르지만 현재 120여 명의 한국 용병 중 80여 명은 IMF 이후 이 문을 거쳐간 것만은 확실합니다. 과연 한국의 젊은이에게 외인부대는 희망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모병소로 향하는데 PD가 저보다 한 5살 많은 형이었거든요. 그 형이 뭔가 군대 보내는 엄마의 심정 같은 걸로 야, 챙겨주고 보내더라고요. 감사했어요. 되게 감사했어요. 나중에 그분하고의 인연은 그 후에 이야기를 하고요. 그렇게 모병소로 들어갑니다. 네. 자, 프랑스의 외인 부대는 어떤 부대일까요? 중간중간에 오래된 영상이지만 저한테 자료 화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하고 공유를 하면서 여러분한테 함께 앞으로 올려드릴 거고요. 오늘 그 다큐멘터리 찍었던 영상들을 제가 작년에 한국 갔을 때 비디오 테이프 있던 거를 다시 복원을 해갖고 왔어요. 화질은 많이 떨어지고 어디에도 남아있는 자료가 아닌데, 요 부분들 조금씩 조금씩 짤막하게 올려드릴 거고요. 전에 제가 그 VCD 파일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거가 없어졌어요, CD가. 그래서 이번에 복원을 해갖고 왔는데도 화질이 아주 안 좋습니다. 그래도 하나의 영상으로 시청해 주시면 좋겠고요. 요것만 따로 편집해서 따로 영상을 올릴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게 해서 외인부대 입성기는 다음 시간부터 이어지겠습니다. 여기까지 끌고 오는데 이렇게 긴 얘기가 뭐 필요 있냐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 입장에서는 제 추억이기도 하고요. 제가 새로운 세상에 살아가는 이방인으로서의 시작점입니다. 그 시작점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어쩌면 소중할 수도 있어요. 예, 잠시 맛배기 보여드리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해놓으시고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면 앞으로 이제 재미진진한, 나만 재밌을 수도 있어요. 저만. 예, 그런 것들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공감해 주시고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제 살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까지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해놓으시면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